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팔십 편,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한 목소리로, 다소 긴 말씀인데요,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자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놓아시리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하, 상해하며 들짐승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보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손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오늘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구원과 심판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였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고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다라고 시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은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애굽의 포로로부터 자신을 구원한 그 역사를 이 시인은 알고 있습니다. 또한 십이 절을 보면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견고한 뿌리와 가지에서 나게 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도 구원하셨고 모든 주변의 강대국으로부터 지켜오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또한 그 심판을 경험한 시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어, 아마도 포로기에 있는 바벨론과 앗수르에게 멸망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심판과 구원을 주관하시는 분, 아니 우리의 전 삶을 주관하시는 주관자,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영혼을 주관하신 하나님임을 오늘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인간의 모습은 이스라엘은 지금 절망 가운데 있는 모습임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했던 풍요롭고 안전한 때를 지나고 주변의 강대국의 압제에 처한 이스라엘 상황을 모습을 오늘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의 모습은 어, 주변의 그 이스라엘에 처한 상황과 달리 여전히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찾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말이 자주 등장하는데요. 일 절에 보면은 그룹 사이에 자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삼 절에 보면 주의 얼굴을 비추사 우리의 구원을 얻게 하소서. 칠 절에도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의 구원을 얻게 하소서. 십구 절입니다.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주의 얼굴을 구하는데요. 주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주님의 임재, 주님의 능력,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구하고 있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이스라엘의 처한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에게 임재하신다면 우리가 여전히 우리에게 구원이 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을 이야기하는 시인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편 팔십 편을 통하여서 또 이 시인의 고백과 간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적용할 말씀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첫 번째로는 팔 절의 말씀이 저에게는 굉장히 깊이 남아 있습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옮겨 심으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시편에 보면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여러분, 광야와 같은 고대 근동의 그 구약 시대에는 나무가 광야에서 자라날 수 없습니다. 그 나무가 살게 된 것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옮겨 심은 나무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와 같이 척박한 땅에서 전혀 자랄 수 없는 곳에서 그것을 뽑으셔서 시냇가로 옮겨 심었기 때문에 그것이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우리의 구원의 논리로 다시 한번 살펴본다면 하나님은 죄에서 생명으로, 우리의 죽음에서 다시금 영생으로 우리를 옮겨 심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의 것들로는 우리가 무엇을 한들 구원에 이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옮겨 심으셔서 우리의 신분이 바뀌고 정체성이 바뀌게 되었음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옮겨 심으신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하고 오늘 시인과 같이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 이 시인은 하나님에 대해서 묘사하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목자이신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이렇게 붙게 되는데, 꾸밈이 붙게 되는데, 어, 여전히 이 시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이심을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 절의 말씀에 요셉의 양떼를 인도하시는 이스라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시인은 목자란 표현을 썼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셨음을 이 시인은 분명히 알고 있고 그것을 경험하며 묵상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지금도 이스라엘의 절망의 상황 가운데에도 우리의 상황 가운데에도 우리의 현재와 앞으로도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양들에게 목자가 귀를 기울이듯이 지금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임을 자주 고백하는데요. 어, 사 절과 십사 절, 십구 절에 보면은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부분이 어, 과연 어디까지일까라는 물음을 던져보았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모든 열방, 모든 국가, 이 땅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와 관련된 어떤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어떤 깊이나 넓이나 높이에 있어서 결코 우리가 그 한계선을 정할 수 없는 그 하나님임을 오늘 시인은 고백하는 듯이 보였습니다. 우리의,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에도, 우리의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모든 일에 대하여 개입하실 수 있으며 그 가운데 구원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확신을 오늘 이 저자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여, 만군의 하나님께 간구하여 하나님 과연 나에게 얼만큼 역사하실 수 있는지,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그 하나님임을 오늘 시인과 같이 고백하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지구촌, 구리지구촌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는데요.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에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시편의 고백과 같이 우리 가운데에 이 시인들과 같은 간증의 고백이 있게 하시고 간증의 고백이 말씀이 되어 그것이 또한 부르짖는 기도가 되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질 수 있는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동일한 심정, 동일한 마음, 우리의 고난과 시련과 고통과 절망 가운데 승리한 이 시편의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십니다.